예, 여전히 기회를 또 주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언론 말씀하셨으니까 이게 사실 공론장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죠.
음.
공론장은 우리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핵심 그 공간이기도 하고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근데 이 공론장의 기능이 지금 거의 대한민국은
망가졌어요?
망가졌어요.
무너졌어요. 망가진 정도가 아니라 이거 다시 복구가 가능할까라는 물음표가 붙을 만큼
그렇죠.
음.
거의 무너졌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음.
그리고 무너뜨릴수록 정치적 이익을 봅니다.
네.
음.
이거 바로잡지 않으면요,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이거 민주주의가 가능할까?
음.
이런 걱정이 드는 거예요, 이제는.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도 뭐 소위 말하는 이준석의 젓가락 망언조차도 우리가 처리하지 못하고 있는 이런 현실 속에서 그런 공론장을 망가뜨리는 사람들이 더 언론에 나와가지고 조회수 장사를 하는,
예.
맞아요.
이게 저는 굉장히 지금 심각한 단계에 좀 이르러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불과 한 사, 오 년 전만 해도 익명에 가린 사람들 있잖아요.
예.
얼굴 가리고 아니 이름 가리고 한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은 그냥 언론에서 받아주지도 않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언론사에서 막 불러요.
그건 그, 그렇죠.
네.
예. 많이 부르죠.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자주 부르고.
이해할 수 없어요.
코인이 모든 걸 다 결정하는 거예요. 그 조회수, 조회수, 예, 모든 걸 결정하는 거예요, 이게.
네, 코인이. 네.
참 뭐 두 분이 말씀 주셨지만, 아, 이건 사실 한 시간 걸려서 얘기할 수 있어요.
네.
뭐 저도 이제 쭉 모니터링을 해보면, 뭐 물론 우리가 그 유튜브에 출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어떤 자격이 부여돼서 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이 헌법 테두리 안에서 어, 의견을 나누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일차적으로 사실 출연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아니죠. 네, 네. 네.
그리고 나와서도 거짓말을 하거나 혹은 뭐 블러핑을 좀 심하게 하거나 없는 걸 사실 있다라고, 아, 무에서 유를 창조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전문가의 딱지를 달고 나오고 이게 또 조회수에 반영이 되고 또 해당 언론사는 또 그런 사람들을 자주 부르고 이게 지금 재반복되고 있는 게 지금 수년째 계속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의 사례를, 그러니까 과거를 다시 돌아보면 어찌됐든 익명에 가려서 아니면 자기 이름을 감추거나 얼굴 감춘 누군가가 나와서 하다가 얘기가 그 이게 이제 그 사람 그런 사람 받아주지 않았던 건 그 발언과 사회적인 영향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그거 없어졌어요.
음,
지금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네.
음,
그러니까 막 질러도 돼요.
음.
오히려 막 찌르면 더 나오죠.
그 사람 너무 충격적이에요.
막 질르면 진짜 조회수가 막 오십만 나와, 막
더 나.
네.
육십만 나와.
아,
썸네일에 그거 한마디만 보여줘도
어, 그럼 하필이면 또 그런, 그런 표정으로 또, 또 썸네일을 만들어.
아,
쇼츠, 어, 쇼츠도 한 서너 개 뽑아, 같은 인물로.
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검찰개혁, 사법개혁 이야기를 하는데 그 개혁의 핵심은 그거 아닙니까? 그 해당 조직들이 자정작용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죠.
완전히 공적 책임과 본연의 기능과 본질을, 그러니까 맛을 다 잃어버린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외부의 힘에 의한 개혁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건데 저는 다짜고짜 여쭤봅니다.
음,
언론, 자정기능이 있는가?
네.
음,
없죠.
없어요.
네.
정치권, 자정기능 됩니까? 아, 없어요.
없죠. 네.
근데 지금 자정기능이 없는 사람들이 또 지금 뭘 개혁하겠다고 지금 다 난리를 치고 있는 거니까 이게 이 한국 사회가 저는 지금 굉장히 위험하게 가고 있다.
그렇죠.
음,
자정작용을 각 분야별로 물어봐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네.
그렇죠.
때는 자정작용이 되는 곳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없어요.
음.
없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심각한 저는 사회 문제로 이건 봐야 되지 않나?
그, 어, 네.
음.
그렇죠.
특히 언론이요. 언론이.
그러니까 그 극우 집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 지금 이제 취업도 안 되고 그리고 사회의 어떤 구성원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지금 못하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은 건 현실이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근데 그런 분들이 지금 원하는 게 일억천금 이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일억천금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그냥 우리가 좀 풀어서 얘기해 보면 우리는 반칙을 해서라도 한 방에 돈을 벌 수 있으면 범죄를 저지르든 뭐라든 할 수 있다는 건데 그게 우리 지금 사회가 완전히 무너져 있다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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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증이죠.
음.
그러니까 이게 참 저희도 유튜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를 하면서도 좀 현타가 올 때가 있는데 방금 이제 두 분이 말씀하신 그런 대목에서 이게 유튜브가 좋은 공론의 기능, 공론의 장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 문제의식,
그렇죠.
음.
의구심 이런 것들도 여전히 지금 사라지지 않고 있는.
아니 근데 정치야시장은 물어봐야죠. 자정기능이 되는 유튜브냐?
예.
제가 볼 땐 돼요. 그리고 건강한 공론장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되죠. 예. 예.
아니 그러면 더 잘 돼야죠.
그렇죠.
근데 현실은 지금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지금. 아니 그게 제가 답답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오히려 아니, 기자님 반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정을 안 하고 막 나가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게 더 지금 굉장히 크게
아, 그렇죠. 예. 잘 되는 거예요.
음.
더 부각이 되는 건데, 근데 저는요 이렇게 공유주의 비극 형태로 가가지고는 그 모든 피해는 우리 사회가 다 보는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우리 정치기하학을 비롯한 우리 야시장은
예.
네.
자정작용을 잘 하면서 더 열심히 앞으로
아.
우리 건강하죠, 우리.
가열차게 예, 해야죠.
예, 아, 지금 우리 혜진님이 막 좋은 댓글도 주시고 많은 분들이 좀 칭찬해 주시는데, <laughs> 야, 이 자정작용이 가능하다라면서 우리 신인규 변호사가 공식이 이제 인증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럴 때는 지금 이제 보시는 분들 중에 아마 비구독자분들이 계신다면은 아, 오늘 지금 현재 구팔구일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음.
요거를 이제 구구공공공으로 오늘 한번 맞춰보면서 우리가 연휴 첫날 퇴근하면 참 기분이 좋겠다, 그죠?
네.
야, 구구구구구로 되면.
아이, 구구구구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아. 아니, 될 수도
아,
아, 그런가요?
있어요. 아니, 오늘 같은 날 요럴 때는 타이밍상 누르는 거거든요, 지금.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아, 그렇죠. 예, 저희는 이제 과하게 여러분들에게 좋아요, 구독 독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 오늘 이제 두 분이 말씀하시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살포시 이제 어, 내가 여기 구독을 안 해놨었네.
어.
아, 한번 구독 눌러봐야겠다. 이렇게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뭐 이제 혐오 정서, 또 이제 혐오 정서가 판치고 있는 아, 언론 환경, 유튜브 바닥, 이제 이런 것들에 좀 자정작용이 필요하다.
아, 이거 심각해.
너무 이 그 수구 꼴통 극우들의 말을 다 실어줄 필요가 없는데, 뭐 유튜브에도 이제 이런 사람들이 뭐 버젓이 등장하고 언론에도 또 전환길이 또 버젓이 또 지금 쌍다운으로 나오니까 참 걱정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와중에 이제 그 뭐 기분 좋은 뉴스 있을, 있을 수도 있고 다들 아실 수 있지만 혹시 여기서 거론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스카이데일리, 스카이데일리
네. 어, 뭐, 뭐, 뭐 있습니까? 예. 어, 예.
어,
예.
폐간합니다.
야,
어, 폐간 하나요?
네, 폐간합니다.
폐간. 음.
어, 폐간이요?
네, 폐간이에요, 폐간. 임직원들에게 그 구십구 명 간첩, 중국 구십구 명 간첩, 여전히 그 극우들이 외치고 있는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서 폐간합니다.
예. 어. 와, 스카이데일리가 폐간을 하는군요.
오,
예.
야, 잘 됐다.
그건 이제 회사 내부 공지가 나왔어요.
<gasps>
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언론으로서 작용, 그러니까 정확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언론사들, 가짜뉴스를 만드는 언론사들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와. 네. 네. 네네.
예, 그러지 않으면, 그러지 않으면 우리 사회가 망가집니다.
아, 예. 음. 아, 저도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어, 이제 스카이데일리도 폐간한 마당에 스카이데일리가 이 내란 정국에서 어마어마한 국민 여론에 혼선을 주고 진실을 호도하고 호도하는 것을 넘어서 완전 날조된 가짜뉴스를 만들어가지고, 어, 이, 뭐랄까, 내란을, 어, 뭐랄까, 오히려 옹호하는 분들의 거리 집회를 더 활성화시킨 주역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반체제적인 행동을 한 거죠.
그죠?
반체제.
반체제적이고 반헌법적인 리더라고 저는 보는데, 리더격이었다고 보는데, 그럼 매일신문은 괜찮은가?
음.
전 매일신문도 폐간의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매일신문은요, 여러분 쫙 찾아보시면 유튜브를 통해서 전한길, 소년보, 그라운드C 등등 극우 집회를 영상으로 찍어서 삼백만, 사백만, 오백만, 육백만, 무려 도합 이천만, 삼천만 뷰를 자랑하는 그 유튜브 수익을 올렸는데 버젓이 지금 제도권 언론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매일 그것만 해요. 네, 매일.
영남 지역에 가장 부수, 발행 부수가 많고 영남의 민심을 리드하는, 리드할지 모르는 것으로 추정되는 언론사가 매일신문이에요. 매일신문도 마찬가지로 내란의 주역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여전히 버젓이 아, 뭐 지금 뭔가 대단히 그 어떤 저널리즘을 수행하는 언론인 것처럼 활동하는데 여기도 폐간을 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저의 주장이에요. 네.
아, 그 폐간된다는 내용을 전달하고 나서 또 기사를 찾아보니까 택갈이를 한다는 또 얘기들이 나오네요.
네.
<laughs> 네.
색깔이를 한다고요? 이름을 가려가지고 다, 다른 언론사로?
다시.
새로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찌됐든 어, 네.
아, 그러네요. 지금 시방 노발대발님이 근데 거기 기자가 나와서 언론사 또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참 긴 싸움이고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 한국 사회를 지금 이 내란을 종식시키면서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과정 속에
하, 그러니까 이게
네.
저는 뭐 지난한 과정이라고 저는 봅니다만은 그래도 해내야죠. 예, 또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가 목소리를 자꾸 내고.
음.
근데 저는 그래요.
예.
그러니까 잘못된 언론에 대해서는 당연히 비판해야죠. 언론은 매일 비판하는데 왜 언론은 비판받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죠.
음.
전 당연히 비판해야 된다고 봐요.
음.
그리고 하나 더 붙이면 좋은 언론이 나와야죠.
예.
그러니까 대안 언론이 나와야
그렇죠.
음.
이게 정리가 되지, 뭐 비판만 한다고 해서 사실은 뭐 될 건 아니니까요.
예. 음.
또 좋은 언론 만드는 그런
네.
그럼요.
노력, 예, 그렇게 또 노력을 해야죠.
예, 아유, 뭐 두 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그.